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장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080번째 시간 종합재물꿈 43탄 대통령과 악수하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 대통령과 악수를 하게 되면 좀처럼 있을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주로 복권을 사죠. 그런데 복권을 샀는데 당선이 되느냐 하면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한 50만원, 100만원 정도 당선되고 치웁니다. 그 꿈으로 봐서는 대통령과 악수하는 것이 굉장히 가치가 없죠. 대통령이라는 것을 해몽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것은 국가 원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지역에 시찰을 와서 어떻게 만나는 경우, 안 그러면은 선거 시절에 만나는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만날 수가 없고, 만난다 하더라도 악수를 할 입장이 아니죠. 그래서 대통령이 악수를 하는 경우도 단순하게 악수를 하느냐, 포옹을 했느냐, 또 안 그러면 악수를 하면서 무엇을 줬느냐, 웃었느냐에 따라 각각 틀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농사꾼이 만약에 대통령과 악수를 했다. 그러면 이것은 주로 보면 지역에 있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농협장 정도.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축협, 그러니까 가축을 생산하고 있는 사람, 소라든지 돼지라든지 닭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 악수를 했다면 주로 축협장이라든지 그런 사람하고 악수를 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물고기를, 그러니까 생선을 파는 사람이 대통령 악수를 한다는 것은 어업조합장이라든지 그런 사람들하고 악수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지역 자신이 하고 있는 곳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을 꼭 한 분, 나라에서 한 분이 되는 어떤 대통령 악수를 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자칫 착오를 일으키는 결과가 돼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악수를 한다는 것은 자신을 인정해 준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서로 화합을 해보자 하는 경우가 있고, 대통령이 비록 그러니까 축협 가축을 키우는 사람이 축협의 조합장이 자기 악수를 한다 해서 무슨 수가 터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그저 호의적인 반응일 뿐, 그렇다 해서 무슨 표창장을 주고 무슨 상금을 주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는 것은 내가 축협을, 그러니까 축산을, 그러니까 돼지를 키운다면 돼지를 키우는데, 만약에 그 축협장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꿈속에 악수를 하면 축협장이기 때문에 그 축협장이 나에게 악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축협, 그러니까 돼지를 키우는 데 있어서 하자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돼지의 질병이 없겠구나, 돼지의 판로가 괜찮구나, 돼지의 어떤 생산이 순조롭겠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정답이지, 무슨 대통령 악수를 해서 무슨 나라에서 무슨 상금이 내려올 듯이 그렇게 해석하면 잘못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만약에 농민이 과수원을 하고 있는데 배를 과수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 와서 악수를 했다. 그렇다는 것은 주로 농협장이죠. 농협장이 악수를 한다는 것은 내 배를 충분하게 출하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게끔 하겠다. 그렇게 주로 악수를 하고 나면 그의 병충해라든지 태풍의 피해라든지 그런 것이 없고, 비록 태풍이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제값을 준다든지 농촌, 그러니까 정부에서 피해를 본 농장을 충분하게 보상을 해주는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아버지께 애인을 소개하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